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프로입니다. 저 현재 비트코인 진짜 미쳤습니다. 자, 제가 뭐라 그랬어요? 신고가 계속해서 써 나갈 거라고 했죠. 현재 역사적인 신고가를 계속 경신해 나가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은 지금 부러워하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제 영상을 꾸준히 시청하시는 분들은 함박 웃음을 짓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나는 지금 좀 우울해. 이렇게 날아가는 비트코인 보고 나는 보고도 못 샀어. 그런데 지금 늦은 거 아니야 라는 생각 때문에 들어가기가 너무 무서워 하시는 분들 계시죠. 제가 오늘 이게 여러분들께 답이 될 만한 전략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를 바랄게요. 자, 일단 비트코인 너무 좋아요. 조금 가파른 느낌이기는 한데 쉬었다가도 조정 받았다가도 저는 다시 올라갈 것 같아요. 어디까지? 이억까지. 제가 이억이라고 말하는 게 개소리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요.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씨이오 마이클 세일러는요, 비트코인 백팔십칠억까지 간다고 하는 상황. 캐시우드의 수장 돈나무 언니는요, 비트코인 오십이억까지 간대요. 그런데 제가 말하는 이억은 그들이 주장하는 바에 비하면 정말 푼돈이라는 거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나중에 이억 가잖아요? 그럼 분명히 그런다? 진짜 갔네? 아, 그때 살걸. 분명히 이런 말 나옵니다. 왜냐? 그거요. 이때도 겪었었던 얘기예요. 제가 비트코인 삼천팔백만 원대에서부터 이거 무조건 비트코인 일억 간다 계속 강조를 드렸거든요. 그런데 막상 일억 가니까 아, 그때 살걸 했던 분들 넘쳐났었어요. 비트코인 사고 말고 요런 거는 개인의 선택이죠. 후회도 개인의 선택입니다. 그런데 내가 진짜 돈을 벌고 싶어, 그리고 나는 지금 기회를 잡고 싶어 하신다면요, 이 돈이 흘러가는 흐름만 보시고 여러분들의 논리를 가지시고 투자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저는 미국 대통령 어차피 트럼프다. 비트코인 무조건 다시 한번 일억 돌파하고 신고가 간다. 천국의 계단 쓴다. 시월달 반등장 온다. 이런 예측들을 영상을 통해서 꾸준히 해드리고 있는데, 거듭 말씀드리지만 제가 점쟁이가 아니라 그냥 돈이 흘러가는 느낌을 보고 우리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방향이 맞았을 뿐입니다. 그런데 제 방향은 당분간 앞으로도 맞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일단 제가 비트코인을 이억 갈 거라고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여러분들 이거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우리나라에서 투자 제일 잘하는 애들이 누구냐면 얘네거든요. 국민연금이라고 하죠. 얘네들은 제한된 돈으로 제한된 시드로 우리 연금을 계속해서 불려나가야 되는 그 역할을 맡았기 때문에 진짜 투자 잘해요. 정말 기깔나게 잘하는데, 근데 얘네들은 코인 못 사요. 아무래도 제재를 많이 받는 기관이다 보니까 요런 거는 조금 제한이 있어요. 그런데 코인이 올라갈 것 같아. 무조건 올라. 그럼 뭐 해야 돼? 당연히 투자를 해야겠지. 어떻게 투자를 해? 간접적으로 투자를 한다고. 그래서 어디에 투자했어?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여기에다가 투자를 한 겁니다. 사백칠십이억 투자를 해서 천육백억이 됐어요.
마이크로스트래티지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언급을 해드렸지만 계속해서 이 비트코인을 쓸어 담고 있죠. 제가 지금 마지막으로 체크한 물량이 이 퍼센트가 조금 안 됐었거든요. 지금은 얼마나 올라갔는지 제가 다시 한번 체크하고 말씀드릴 건데 어쨌든 그 비트코인 전체 물량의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이 기업에 투자를 그냥 해버린 거죠. 비트가 올라가면 얘네 주가도 떡상하니까. 그래서 어떻게 됐다? 투자 다섯 달 만에 이백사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국민연금 대단하죠. 자, 이렇게 꼼수를 써서 투자를 한 거예요. 자, 그런데 보시면 지금 이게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 보유 현황이라고 하고요. 최종 수익률도 아니라고 합니다. 비트코인 더 올라가면 얘네 수익률 더 올라갈 거고 사 분기에 지분을 팔거나 아니면 더 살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만약에 국민연금이 판단하기에 코인이 더 올라갈 것 같으면 여기다가 지분 더 넣겠죠. 어쨌든 지금 상황은 국민연금도 이 비트코인을 상당히 나이스하게 본다. 우리나라에 투자 제일 잘한다는 사람들도 지금 비트코인 상방을 보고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지금 각국에서 이 암호화폐를 너무 좋게 보고 있는 부분이 뭐냐면 상하이 법원이 암호화폐를 재산이 가진 상품으로 인정하면서요. 중국 법 하에서 개인이 암호화폐를 소유를 하는 걸 합법이라고 밝혔어요. 지금 이 중국은요, 이 암호화폐 규제 자체가 되게 빡세요. 물론 암암리에 다들 하고 있기는 한데 어쨌든 법원이 이렇게 암호화폐를 재산의 속성을 지녔다라고 인정을 한 부분 자체는 정말 대단한 겁니다. 비트코인의 가치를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된 거고 그들의 인정으로 인해서 코인은 더욱더 날뛸 수밖에 없다. 실제로 중국뿐만이 아니죠. 상장 회사들이 이 비트코인의 지분을 넣는 추세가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엔 잘렸지만요. 상장 기업 리스트가 백오십 개가 넘어간다고 하고요. 기업들도요. 그 돈을 여기저기 투자를 하곤 하잖아요. 그런데 옛날에는 비트코인 투자를 안 하다가 이제서야 비트코인에 야금야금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정말 긍정적인 시그널이에요. 앞으로 이 리스트는 더욱더 늘어날 거고요. 비트코인은 제가 말한 가격대까지는 스무스하게 올라갈 겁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어제도 강조를 드렸지만요. 유럽의 파운드를 씹어 먹으면서 국제적인 통화 오 위까지 랭킹이 된 상황입니다. 이 통화라는 건요. 기본이 뭐야? 사람들의 신뢰, 신용 이런 부분인데 이걸 이 영국의 파운드까지 돌파를 했다라는 건 상당히 대단한 일입니다. 따라서 제가 주장하는 비트코인 이억이 개소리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 왜 사람들이 지금 가격에서도 비트코인을 살까? 그리고 왜 기관들은 투자를 하고 왜 정부에서도 날리고 왜 연기금에서도 직접적으로 투자를 못하니까 간접적으로라도 할까? 이런 생각을 여러분들이 조금 하고 계신다면 돈의 이 흘러가는 플로우는 좀 명확하게 보이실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저는 이 비트코인의 상승세를 기반으로 해서 많은 알트코인들이 미쳐 날뛸 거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정말 대박이 나는 건 무조건 트럼프다. 돈이 흘러가는 곳은 돈을 쥐고 권력을 쥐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트럼프의 임기가 일월 달에 시작인데요. 시작 전인데도 이렇게 비트코인이 난리를 친다는 건 시작하고 나서 자기가 이 시장 자체를 쥐락펴락한다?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저는 트럼프 집권 이후 일월 이후에 이 비트코인 가격이 한 차례 더 level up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우리는 돈이 흘러가는 이 트럼프 일가를 주목할 필요가 있다. 트럼프의 가족 사진에 등장한 인물, 뜬금포로 등장했죠. 일론 머스크. 현재 이 트럼프와 투탑으로 움직이면서 전용기도 같이 타고 행사도 같이 뛰고요. 모든 외교를 지금 같이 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비판도 되게 많이 받고 있고요. 저도 좋은 그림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뭐 제가 비판한다고 해서 달라질 건 없고 어쨌든 그냥 돈만 벌자. 돈이 보이는 곳은 이쪽이니까 둘이 뭐 사랑하고 날뛰는 거 거기에 숟가락만 얹어서 나는 돈을 벌자. 저는 요런 마인드거든요. 그런데 이 가족 사진을 잘 보셔야 되는 이유, 요 인물이라고 강조드렸습니다. 사실 이번 트럼프 당선의 일 등 공신이 일론 머스크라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 도널드 트럼프의 장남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를 꼽는 사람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인물들을 여러분들이 잘 보실 필요가 있다. 왜? 트럼프가 당선이 됐는데 당연히 일 등 공신이라는 두 명 제대로 밀어주겠지. 그리고 지금 아들을 화끈하게 밀어준 건 아니죠. 그런데 지금 일론 머스크는 확실하게 밀어줬죠. 도지 장관까지 수여했단 말이야. 이제는 누구야? 얘 차례겠지. 이쪽으로도 밀어주겠죠. 그런데 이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 아시겠지만 사업가입니다. 사업도 하고 정치도 하고 나중에 이 사람 대통령에 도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플로우가 그래요. 자, 그런데 아시겠지만 이 장남과 차남이 합세해서 뭘 하고 있다? 코인 사업을 한다. 그리고 심지어 뉴욕 타임즈에서 대선 직전에 가족이 신사업을 하는 건 드문 일이라고까지 평가를 했었죠. 그리고 트럼프 당선 직전에도 우리는 암호화폐 세계를 뒤흔들 것, 디파이는 미래고 뒤처지지 말라라는 발언까지 했습니다. 그냥 대놓고 자기가 뭐 하고 있는지 밝힌 거고요. 트럼프는 그거 서포트를 상당히 잘해주고 있죠. 최근에 코인베이스 씨이오와 만나서 회담도 했고요. 현재 트럼프가 대주주로 있는 트럼프 미디어에서 암호화폐 관련 회사를 인수했죠. 거기다가 트럼프는 백악관 가상화폐 전담직을 신설한다고 검토까지 진행한다고 합니다. 제대로 지금 자기 권력을 써먹으면서 장관에다가 일론 머스크 앉혀 자기 아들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 코인 사업하는 거 팍팍 밀어주고 홍보해줘. 거기다가 코인 하는 업체들 만나서 인수하고 있어. 지금은 아예 백악관에다가 코인 부서를 하나 만들겠다고 발언까지 한 거죠. 그림은 확실합니다. 트럼프는요, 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관련된 코인들을 모두 띄울 생각이에요. 이미 도지와 시바, 여러분들 어떻게 되는지 알고 계시잖아요. 도지, 시바 뭐 했습니까? 이거 대선 후원금으로 받았었던 코인들 중에 하나예요. 바닥에서 완전 떡상했다고. 다음 그림은 반드시 이 트럼프 가족들과 관련된 코인들의 떡상이고요. 트럼프 당선 이후 비트코인의 한 차례 level up.
그를 따라서 alt와 밈코인들 폭등. 여기서의 대표적인 종목들은 반드시 트럼프와 관련이 있을 것. 제가 요렇게 또 돈의 흐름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요. 돈을 벌기 위해서는 돈이 되는 곳에서 놀아야 된다. 돈은 항상 권력을 쥐고 있는 자에게서 나온다. 비트코인 계속해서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신고가 경신한 상황이에요. 물론 조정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그 조정 당연한 겁니다. 조정 갔다가도 다시 올라올 겁니다. 따라서 앞으로 밈코인, 알트코인 엄청난 폭등장 올 거고요. 캐시우드는 비트코인 하나에 오십이억 말했죠. 마이클 세일러 백팔십칠억 얘기했고요. 제가 고작 말한 게 이억입니다. 이억이라는 숫자 크지 않습니다. 갈 수 있습니다. 트럼프 정부 임기 시작 이후에 한 차례 더 폭등이 온다고 강조를 드리고 있고, 트럼프는 현재 코인 업체를 인수하고 코인베이스 씨이오와 회담까지 진행하면서 트럼프 아들 코인 사업까지 팍팍 밀어주고 있다. 일 등 공신인 일론 머스크 코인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정답은 너무 뻔하다. 트럼프는 이미 큰 그림을 그렸고요. 그 그림대로 갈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돈을 벌고 싶으시면요. 일론 머스크, 트럼프 수혜 코인을 사셔야 돼요. 돈이 흘러가는 방향은 사실 저는 이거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여러분들이 이 코인 소액만 사셔도요. 저는 일월 달까지는 충분히, 그러니까 트럼프 임기 스타트 이후까지는 충분히 날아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나는 짧게 먹고 나오고 싶어 하시면 적당하게 보고 익절하시면 되는 거고요. 어디까지 날아가는지 쳐다보고 싶다, 나도 도지코인처럼 날아가는 거 한번 잡아보고 싶다 하신다면 지금 잡아서 계속적으로 가는 거, 트럼프의 약발이 떨어질 때까지 가는 거 즐기시기를 바랄게요. 이 일론 머스크 트럼프 수혜 코인은 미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개인 연락처를 이렇게 남겨두고 제 개인 구독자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구육일오 삼공삼육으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 구독 인증이 되는 건데요. 인증된 여러분들께만 이 폭등할 수 있는 코인이 뭔지 상세하게 알려드리고 매수가까지 찝어드리도록 할게요. 공일공 구육일오 삼공삼육 폭등 나올 코인이기 때문에 폭등이라는 키워드 달아놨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 겁니다. 돈의 흐름은 어차피 뻔합니다. 트럼프, 일론 머스크, 그리고 트럼프 가족일 거예요. 부자가 되는 방법은 부자를 따라가라라는 말이 있죠. 우리는 트럼프 일가를 따라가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고요. 이 기회를 잡아가는 건 오로지 여러분들의 몫이겠죠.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지금 그 기회를 꼭 잡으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